야. 우와, 너무 신기한데? 짱 신기하게. 옷을 노란색을 입고 올 걸. 우와. 우와. <laughs> 너무 신기해. 왜? 우와. 아니요? 수집이래. 나 수집 좋아해. 수집은 세계에 낙서했던 유명 영지 하나.
음,
어, 관련 중국어네? 응?
당근해라는 거네.
이렇게. 우와. 우와. 예뻐. 우와. 우와, 진짜 예쁘다. 너무 예뻐. 우와, 이 바닥이 뭐야? 우와. 여기서 저기 들어가. 그래. <laughs> 뭐 한대?
아니, 들어봐, 들어봐, 와, 들어봐. 진짜 하고 있어. 엉덩이 왼쪽, 오른쪽, 왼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발, 오른발, 발 들어, 발 들어, 내리고, 돌리고. 아, 진짜. 아, 와봐, 와봐.
저, 저 작은 거부터 찍을래? 우와. 약간 취향,
애니메이션 그건가 보다, 캐릭터가.
약간 취향 저격이야? 헉, 저거 너무 귀엽다. 와, 이게 뭐야? 귀여워. 우와, 신기해. 날씬해 보여.
얼굴이 좀 이렇게 됐으면 찍지.
어, 괜찮은데? 이 정도 몸매면은 나 마음에 드는데? 이거 뭐야? 완전 통통이 아니야, 이거. 다리가 너무 짧은 거 아니야?
날씬이와 통통이 합친 거네. 저 옆으로 가면 이제
뭔데? 통통이야, 설마? 아, 통통이 너무 별론 것 같은데?
몸이 이렇게 길어지잖아. 몸이 상체가 하체 요만한 거.
그러니까.
오.
하나.